론,
왜 고치고 가?
구찌는 호텔 맡길 거야.
어딜 거야?
응. 비밀이야. 꾸러기 같은 느낌으로다가. 로나, 우리 지금 어디 가게?
지금 가게.
수영장 가게. 로이는 코 자지. 맘만 먹고 잠들었대요.
딱인 튀기가.
어떻게 하고서 읽을 거야?
택, 택, 택,
하트 하고 찍자. 이게 하트, 손, 손, 이게 하트 하고 찍자. 하트. 응아 썼다요. <laughs> 아빠가 응아 갈아줬어. 아이고, 벨트 다시 채워야겠다, 이거. 허리가. 벨트하고 또 출발합시다. 오에스처럼 생겼어. 음, 응. 먹어봐.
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 들어있는 거야?
응.
아, 진짜?
근데 사천 원이야. 비싼 나라 초콜릿이라 그런가 봐. 이게 왜 품절 대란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먹을만하네. 뭐 산이 멋있어서. 우와, 진짜 넓다. 이렇게 인덕션이랑 밥통이랑 조리해 먹을 수 있게 돼 있고요. 침대가 엄청 크다. 이렇게 애들이 둘이니까 한 명씩 데리고 자면 될 것 같아요. 음, 신난다, 신난다. 아이, 신나요. 아이, 신나.
여기 멋있네.
식탁도 있어요. 조그마한 식탁.
어, 여기 올라가면 돼.
올라가면 위험할 수도 있는데. 이렇게 서큘레이터랑 공기청정기도 있고 에어컨 미리 켜놔가지고 진짜 시원하다.
모르겠다.
안녕하세요. 기분이 좋으신가요? 아이고, 기분 좋아요. 차 타고 오느라 힘들었지요. 네, 고생했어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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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동생 조심해요. 여기 너무 좋아?
여기 너무 좋아.
여기, 어이구, 조심해. 다치겠다, 노나. 에이구! 화장실 view 미쳤다. 우와. 로이도 같이 놀았으면 좋았는데. 로이는 밥 먹고 자고 있어. 이게 이게지? 배고파. 어, 나 배고파.
너 혼자 갈 수 있어? 너 이거 힘 없어서 떨어질 것 같은데?
물 먹었어? 로나. 안녕. 안녕해줘. 안녕하세요. 심기가 안 좋아, 로야? <laughs> 생명수 아주 소중하게 들고 오네. 생명수. 오, 짜장라면 다 만들 수 있고. 와, 신기하다. 커피까지 머신기로 돼 있어서 누르면 계산만 하면 나오나 봐. 우와. 여기 거북선대교?
응. 이거 로운이도 타봤었나? 케이블카?
여기에서? 여기서 안 타봤지?
바로 이십 층이야. <laughs> 일, 일 층, 이십 층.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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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봤어?
<laughs> 근데?
우와, 있다. 어.
저기, 아빠도 저기.
엄청 높아. 너 나 걸어봐. 너니 잘, <laughs> 잘 걷네. 우와, 진짜. 너니 저, 안 무서워?
쏘지 안 돼. 쏘지 마.
응.
커피가 어디 있는데? 나 아니야, 여기 아빠한테 앉아. 아빠가 바꿀 거야. 김, 김. 엄마한테 간대.
누나, 엄마 힘들어.
엄마 힘들어, 일로 와. 여기 로운이 자리야, 여기가. 여기 봐봐.
김 엄청 많이 줬지? 어? 어머나. 뭐야, 이거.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야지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밥 많이 먹어야 사탕 먹을 수 있어, 로나. <gasps> 우와, 두 개나 주셨네. <laughs>
밥 먹고 올게.
어, 근데 진짜 맛있다.
아, 우와. 오, 우와, 너네 뭐야? 아, 이, 아, 고래. <laughs> 좋아하네, 엄청. 갑자기 더워져. 어, 머리가 심하게 털리는데 어떡하죠? 나 천천히. Oh my god 더워. Oh my god 더워. 마이크 소리 나는데 가보자.
하나도.
가자. 와, 멋있네. 아, 심지어 여기 불 막 움직이던데 몇 개. 저기서 사진을 찍으려면 번호표를 받아야 된다고 해서 번호표를 받으러 갑니다. 오, 뭐야? 눌러! 거기 아니야. 출구는 여기에요. 아이고, 넘어졌어.